근데 진짜 공지 그거 못 봤었는데.
형님, 형님 뽑아주신 DCB 만회 금카 얼마까지 갈까요? 만회는 아직 안 풀렸나요, 형님?
어? 아직도 안 끝났나 보네.
아, 여기는 근데 너무 밑에라서.
아,
아, 저거는 형님 근데 제가 뽑았나요, 형님 그거? 그랬으면 일단 알려드리긴 했는데 저거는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아, 그거래. 요새는 따로 공지 안 뜬대요. 그 다음에 옛날에 있던 거에서 업데이트를 한대 거기서.
아, 아, 아.
그거 공지 따로 안 나오고 예전 거에 업데이트 된다고 되던데요. 이렇게 나와서 와.
그러니까 이게 이 예전에 예전에 공지에서 어 추가해서 올려놓은, 아 이게 저기 뭐냐 공지 바뀌는 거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그죠. 내용만 바꿨다가 묶었다가 바꿨다가 묶었다가.
새로 공지가 뜨는 게 아니라
아, 새로 좀 써주지.
이거 진짜 좀 어이없다.
그러니까 아, 예전 공지 수정하는 건 좀 어이없다.
예전 공지를 누가 봐?
그러니까 씨.
아니 솔직히 이거? 아니 이거 솔직히 예전 공지, 공지를 누가 보냐? 아니 솔직히 지금 공지도 잘 안 보는데 예전 공지에다가 다시 거기서 찍찍 변경하고 다시 쓴다고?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건 좀 어이없는 거긴 해.
이거는 진짜 시스템 바꿔야죠.
근데 저것도 맞아. 그래. 그걸 바꿀 거면은 그 공지가 다시 저 위로 올라와야 돼.
그래 만약에 만약에 바꿨다 쳐.
그래. 수정하는 걸로.
그러면 new라고 떠서
상단에 올라야지. 그치. 상단에 올라와야지.
상단에 노출되게 해야지.
인정.
이거 노출시켜야지. 이거는
아니 근데 진짜 없어요. <laughs> 우리가 지금 공지 들어와 있잖아. 없어.
이거를 뭐라고 쳐야 되냐면 아마 배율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나?
<laughs> 또 옛날 거.
내, 내 본문에다가 배율
배율. 어, 저건가? 두 번째 거?
이거?
네.
칠월달 칠월달 건가?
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저기 요거 요거 요거.
아닌 것 같은데?
강화되기 별이 이건가? 아, 뭐 몇 개를 들어가야 되는 거야? 확장하네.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걸 거야. 둘 중 하나. 아, 아, 형! 그 앞에 거, 그 앞에 거. 그 앞에 거. 에, 그거 눌러. 이거, 이거, 여기 있다. 이거.
아 이걸로 찾아야 돼?
예. 그러네.
아 여기 있네.
요새, 와!
야 씨발 이걸 찾을 사람 몇 명이나 되냐? 아 진짜 열받는다.
이거 들어가는 것도 저거 뭐 일단 뭐 더 쉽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겠지. <laughs> 찾는 방법이 있겠지만 이거를 저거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들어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아, 이 정, 이 정도면 진짜 관심 많아서 이 페이지를 질착 해놔야 돼.
그러니까 이거 내가 볼 때 이 페이지를 질착해놔야 되네 여러분들.
맞아, 질착 해놔. 이거 질착 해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북마크 해놔야 돼.
어, 이렇게 해놔야 돼. 그래야 여기 바로 들어와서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거네.
와,
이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어, 이 디씨비가 그래도 풀렸다. 이게 보면 지금 원래 벤제마가 물론 아직 빨간불이긴 한데요.
여기 없었거든요.
얘가 원래 이, 이쪽 가격까지 못 올라왔었는데 올라왔고, 그 다음에
제비 형님도 그랬고.
제비 형님도 오백 조 때 풀렸고, 그러니까 이게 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뭐 아예 일을 안 하는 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잘못된 애들을 다시 올려서 풀 수 있게끔 하는데, 이제 그런 공지사항을 유저들이 거의 모르게끔 올려놓으니까 알 수가 없는 거지.
이건 좋은데. 그치. 아,
근데 이거 말고도 아마 아까 나오면은 여러분들 이건 좀 비싼 선수 top seven에 대한 얘기고, 이거는 마네 같은 경우 이런 선수 있잖아. 요거는 아마 지올리도 그렇겠지.
이게 아마 포함이 안 됐을 거예요, 거기에 또. 그래프 보면은 그냥 똑같은 거 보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뭐 자체에 포함돼 있는 그 느낌인가 보네.
선수가 이게 전체 시즌 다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선수 나누더라고.
맞아, 여기서 또 뭐 조회해보면 또 나오긴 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오긴 하는데 그것도 찾기가 힘들어.
조회부터 나오네, 씨.
존나 찾기 싫다 진짜 그거는.
그러니까, 씨.
하...
아,
지금 일단 어찌됐건 간에 유저들이 좀 일단 필요한 카드들은 약간 요런 카드들 필요한 사람 많잖아.
맞아요.
지올리 능력치 진짜 좋아서 기존에 있던 시즌 팔고 이거 사고 싶은 사람들이 좀 있을 텐데,
맞아요.
이거 배율이라고 검색한 다음에 페이지 들어간 다음에 요거 클릭하고 뭐 찾아야 돼.
아이씨.
나도 내가 다시 들어와 그럼 어떻게 들어가지? 다시 처음, 처음부터 또 찾아야 돼.
그래서 진짜 해놨어.
나 같은 경우 그래서 여기에 클릭하면 바로 들어올 수 있게 해놨어. <laughs> 어.
아, 이거는 좀 위로해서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몰래 몰래 해.
어, 그래서 아마 어떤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이 형성됐고, 아, 지금 이거 말고도 야, 씨에이치 애들은 다 풀렸냐 근데?
씨에이치도 근데 진짜 갑자기 떡상했어요.
떡상했어?
예. 가격이 갑자기 확 올랐어요. 그래서 올랐던 거구나.
그러면 잠깐만, 씨에이치도 여기에 다 들어가 있네.
맞아요.
아,
예를 들어 갑자기 라우타가 풀려버렸어요.
라우타로 얼마 됐냐?
육백조.
육백 조?
어, 생각보다 비싸게 풀렸어요.
하...
팔백조. 엔소가 칠백조.
아, 결국 칠백 조였네. 와.
그 다음에 여기 마네가 아직 안 풀렸네. 이거 마네 안 풀렸네?
그러네. 그래프는 여러분 딱 봐도 누가 봐도 완전 확 올라왔는데 아직 안 풀렸네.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들 빠친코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이렇게 안 풀렸던 매물들을 그냥 다 풀어버릴 수 있게 빠친코가 어느 정도 나오긴 하네.
그러니까요.
사람들 빠친코 진짜 많이 하나봐.
맞아요.
어. 와, 근데 라우타로가 결국에는 육백오십 조 대 됐고, 어.
저 직각으로 올랐어, 그래프가.
포를란 삼백 조 대, 비에이라 풀렸고, 그냥 씨에이치 구할 것들은 여러분들 뭐 이제 이적시장에 거의 대장급들은 다 풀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두달에 결국엔 삼백, 삼백 조밖에 못 갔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거는 막 한 육백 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삼백 조.
<laughs> 어, 아, 그치.
천 조면은 한 육백 조.
딱 한, 한 삼분의, <laughs> 한,
그러니까 예상했던 가격에서
한 육십 퍼센트?
한 사백 조씩만 빼면 되는 것 같아.
아,
예. 그럼 결국에는 호날두, 호나우두, 굴리트, 수아레즈, 밤바, 지단, 베켄바워까지 정도가 이제 사람들이 이득 보는 느낌이긴 하네.
대장, 그죠, 그죠. 와, 근데 지단도 근데 가격 비싸다.
맞습니다. 저도 엔소 칠카 삼백 조 정도라고 생각했던 게 제가 이제 주된 얘기는 아니었고요. 그때 어떤 시청자분이 이게 금카 가격이 되게 늦게 풀릴 거다. 그래서 얘가 삼백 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뭐 어쩔 수 없이 저도 칠십 조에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오늘 아까 아침 때 촬영할 때 팔까 하다가 팔십오 조였거든요.
예. 아, 그때 바로 써야 되는데.
기다려보자 했는데 칠십일 조 떨어졌네요.
아이고. 아, 강화돼 있어가지고.
예.
칠십 조도 게이득이긴 한데 뭔가 아쉽지, 괜히.
되게 아쉽죠, 형님. 예.
삼백 조란 말을 들었는데.
음바페 토츠 구 강 떴대? 와.
와, 어? 국화까지 나왔다, 음바페가 이제는.
국화 아마 팔리면은 이거 일경 되겠네.
그러네, 일경. 짝발의 일경. 근데 형, 나 궁금한데 일경에서 사실 거예요?
전 사죠.
아, 그럼 뭐 수요가 있구나.
예. 저는 그냥, 예, 저는 그냥 다 모아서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
지금 뭐 수요가 있으면 가는 거지.
근데 알박이 없긴 한데 짝발의 일경은 사람들도 잘 안 사는 것 같긴 한데.
토치요? 아, 이십육 또띠는 내년 일월이죠, 일월.
어, 네, 당연하죠. 비긴 귀염둥이님. 본인의 닉네임만 말씀하지 마세요. 제가 색안경 끼고 볼 수 있으니까. 예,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토츠, 그러니까 토티 때까지 좀 많이 남아서 어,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상황이 진짜 상황이라.
네.
그러면 너 씨에이치 애들 네가 원래는 다 풀리기 전까지는 현질 안 하고 했는데 다 풀렸는데?
맞아요. 이제는 슬슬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아니 그때 기다린다며.
아, 근데 이제는 다 풀려가지고 굳이 뒤에 가면 더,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오히려.
열쇠 안 해, 안 해도 돼?
네?
열쇠 안 해도 돼?
아, 열쇠보다는 지금 팀이 너무 없어서 게임을 하고 싶, 대회보다 보니까 게임을 너무 하고 싶은데.
아, 그럼 그냥 지금 해버려?
예, 그냥 하는 게 맞, 맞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이십사 일 지나면은 뭔가 그, 그 얘기가 너무 맴돌아가지고 후회받는 거는 조금 짜치는 기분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사람들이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 그게.
<laughs> 아, 세...
이 새끼 생일 지났는데 생일 선물로 받는다 막 이래가지고.
네, 상일아, 다시 한번 정신 차려봐.
에? 예.
왜냐, 빠친코보다 열세 후반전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어.
예.
이십오 일날 출시하는 거.
근데, 근데, 근데 요만 제가 이만 생각해봤거든요. 근데 이걸 거면은 또 추패까지 가야 되고, 추패하면 내는 또 설날 기다려야 되고, 또, 또 뛸 때, 또 뛸 때 최고다. 이 말, 그, 결국엔 난 지금 팀이 없어. 그만 육 개월 동안 팀이 없어야 돼가지고.
아, 새끼가 갑자기 왜 또 현질하다고 징징거리고 있어.
<laughs>
야, 상일아, 내가 봤을 때 형이
혹시 뭐, 저, 백수, 예, 봉수뼈 아니었죠, 형?
그게 아니라 형이 봤을 때 사이즈가 지금보다는 이십오 일이 낫다는 거지, 마.
<laughs> 예, 예. 아, 이십오 일이.
예, 맞습니다. 호영님, 맞습니다, 형님. 예.
근데 그걸 기다리다가 그만큼 선수들이 너무 올랐더라고요.
아, 상일아, 내가 봤을 때 <laughs>
<laughs>
잠깐만, 레반 지금 얼마야? 아,
레반이 겁나 비싸졌어. 이게 최악이야.
어? 야, 이거 이천사백 초까지 내려갔어.
예, 이거 좀 많이 떨었어, 이게.
그러네?
삼천점 근처에 갔다가. 스코어 오십이 진짜 커. 유티. 개떡 생각해. 그냥 스팁 고점이야, 스팁 고점 지금.
야, 너는, 야, 근데 미안한데 너는 진짜 구매 타이밍이 너무 족같아. 너는 맨날 어떤 특정 선수를 쌀 때 안 사고 존나 고점일 때 사는 약간 그런 특징이 있어. 이거 진짜 완전 개식고점인데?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스탯이 많이 안 떨어질 것 같은 이유 중 하나가 생각보다 스탯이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봐. 생각보다 스탯이 좋아.
크로스포츠가 없잖아.
크포는 뭐 달면 되긴 하는데. 그 얘네가 또 근데 백금을 엄청나 언제, 언제까지 풀지를 모르니까.
한 오 분만 더 고민해봐. 진짜 오 분만 딱 고민해보고 형한테 알려주면 네가 원하면은 하고, 아, 나도 더 이상은 말리지 않을게.
아, 오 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는 솔직히 네가 나중에 나한테 더 해달라고 할까 봐 항상 걱정이 돼서 그랬어.
네. <laughs>
어, 근데 네가 진짜 원하면은 아, 아 그러면 아마 딱 좋지 않을까.
아. 아. 아.
아, 일단은 뭐 한번 오 분만 고민해보고.
아. 네, 그러면 오늘 혹시나 그냥 반반?
고민해봐, 상일아. 고민해봐.
<laughs> 아, 이게 내 얘기 좀 들어봐.
그러니까 옆으로 가서 고민해보라고, 이 새끼야.
<laughs>
아, 고민해보고 알려줘. 지금 너무 지금 의욕이 앞선다, 동식아.
이상하다 자꾸. 현질 해주려고 맞긴 한데.
일단 얘들아, 그럼 나 이거 까볼게. DCB 본캐 이거 왜냐면 묵혀놨던 거니까 혹시나 이거 묵혀놨던 분 있으면은 저랑 같이 오픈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때 우리가 깠는데 묵혀놓고서 기다렸던 분 있거든.
그죠, 그죠, 그죠.
예. 아, 이거 형이 어제 뽑았잖아요. 어제 뽑았는데 우리 안 깠잖아, 일부러.
어제 못 갔어.
가격 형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야, 어제 기준으로는 벤제마 없어가지고.
근데 나 만약에 여기서 이것 뜨면은 진짜 어제 강화에서 돈 날린 거 회복하는 거긴 한데.
네. 근데 이거 여섯 장.
열 장이면 돼. 솔직히 이천조에만 팔려도 어제 내가 썼던 돈이 이천조야 상이라.
아, 이천 년 팔리지, 이천 년 팔리지. <laughs>
그래서 어제 딱 이것만 나오면 딱 그냥 무효되는 거거든.
어, 근데 맞긴 하네. 그, 그렇게 생각하면 맞네.
만약에 이거 주시면요, 저 이거 살게요.
아, 설마. 아.
이거 사서 그냥 금카 때리겠습니다. 한번 주시면 안 되나요? 예. 저 진짜 만약에 이거 주시면은요, 저 진짜 저거 살게요. 제가 귀속 하나 처리하겠습니다. 감독님. 예.
아, 또 시작이네.
예, 또 시작이에요.
어쩔 수 없어. 구경해야 돼.
진짜 만약에 주시면은, 아, 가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이제 까도 될 것 같아요, 형님. 예, 한 시간 지나가지고.
네. 근데 갑자기 여기서 막 아자라 뜨는 건 아니겠죠?
아, 옆에서 진짜 너 이따가 내가 똑같이 해줄게. 네가 한번 느껴봐. 얼마나 좆같은지.
버그잖아, 그러면.
어?
버그잖아.
아직 뜬대요.
하, 예?
아직 뜬대요.
아, 안 뜨지요.
목록에 나온대요.
아이, 한 시간 지났는데.
하, 옆에 자꾸 변을 묻히는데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런 것 또한 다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만 에스씨까지 다 받았고요.
예.
자, 만약에 호날두 뜨고 카카 터졌으면 크라고 리덕토 형님이 채팅 치셨는데요. 덕토 형 터져도 되니까 일단 호날두가 한번 떴으면 좋겠습니다.
호날두 제발. 그러니까 호날두 제발.
덕토 형 감사합니다. 덕토 형.
고맙습니다.
와, 근데 내 아이디가 근데 진짜 최근에 호날두가 두 번 나왔거든요.
맞아요.
넘버 세븐 호날두, 그 다음에 토츠 호날두.
예전에 좋지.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먹으면
좋아요.
진짜 호드트릭.
가나 어투트리
자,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진짜 포르투갈!
갑시다. 포르투갈 벤제마. 하루 기다리기 잘했는데 벤제마 뜨잖아.
야, 하루 기다리기 잘했다. 어.
심지어 이거 아직 안 풀렸어요.
야, 캐린 퍼킹 벤지마 얼마 될 것 같아, 상이라?
이거요, 형이 생각한 금액에 오백조 정도 빼라고 했으니까 어 칠백조에 풀릴 것 같아요.
미패 무서워요.
챔피언이다 보니까 챔피언
<laughs> 예, 챔피언이다 보니까.
챔피언 밀패 챔피언.
잠깐만, 요거를 <laughs> 치아도 안 보이고 해서 좀 뭔가 미패가 천조 그냥 간다고요? 진짜? 어? 야, 그래도 안 풀린 거 나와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이거 좋기는 해.
어? 잠깐만, 뭐야? 칠백조잖아. 이거 비교해보면 어때?
어?
어?
또 안 해? 어, 이거 진짜 천조 가나? 야, 형 이거 진짜 잘 뽑은 것 같은데?
국가가 천육백 조네. 어? 이거 진짜 천조 갈 수 있겠는데?
호날두보다 이게 낫나?
그 차라리 훨씬 낫지 형. 팔리니까. 카카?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뭔 줄 알아? 우리가 생각한 거 마이너스 사백 줘야 된다니까? 방금까지 얘기했잖아. 이게 내가 그래서 학습이 필요한 건데 내 자체가 나도 진짜 존나 웃긴 게 방금까지 여러분들 DCB 이제 다 풀렸네요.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마이너스 삼백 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랄 해놓고 내 거에서는 어 천육백 조 가는 거 아니야? 이지랄하고 있는 내가 너무 싫어.
그러면은 팔백 조. 팔백 조야.
<laughs> 예, 팔백 조 아니야.
팔... 왜냐면 우리가 천이백 조 생각하니까 팔백 조, 팔백 조. 아, 팔백 조.
왜냐면 육백사십이 조 열여섯 장이잖아.
예.
만약에 다섯 장이었으면 네 말이 맞아. 근데 딱 정확하게 천조.
근데 이게 가격 오르면 오를수록 사면 좀 빠져.
천조 새끼야. 천조 이 새끼야.
<laughs>
랜디 오턴 이 새끼야. 어.
학습 효과가 없는 건가? <laughs> 학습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아무리 봐도.
천조로 간다고. 예, 아마 이건 맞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지? 예. 아.